네이버에 케인티비 검색해주세요. 케인티비.
예, 안녕하세요. 여기 티비엔 이십이 시 사건 고발입니다.
네.
아, 다름이 아니고, 그 측근에서 그 무슨 얘기가 들려왔어요. 이한빈 양이 그렇게 그 누구를 때렸다고, 괴롭힌다고.
네, 누군데요?
아, 그 지금 다큐멘터리 식으로 찍을 건데, 어떻게 협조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아, 근데, 이거 협조를 해드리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저는 누구 때리고 그런 적이 없는데.
예. 예. 아, 근데 옆에 그, 걔 있거든요.
네.
그 이사, 여자분 한번 바, 바꿔드릴까요?
네.
그 바꿔드리는데 저희가 또 신변 보호를 철저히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음성 변조로 한번 통화해 드릴게요.
네. 아, 네.
예, 그, 그 잠시만요.
네.
아, 그 에프디 그 음성 변조 시켜놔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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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년아! 니 맨날 옆에 뭐 콜 가서 맨날 때리고! 응? 너 그렇게 살지 마! 너가 나한테 말했고? 그래! 너 나랑 같은 학교 다녀? 응? 맨날 맨날 때리고!
잘 못 알아듣겠거든?
여보세요?
보세요?
아, 그, 지금 옆에 여자분이 좀, 지금 거의 실성하듯이 울어갖고.
아, 뭐, 나 내일 모의고사 봐서 지금 시험 공부하고 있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이렇게 전화하셔서 그러시면 사실 여부를 제대로 확인하시고 지금 전화하신 거예요?
아, 곧, 예. 예, 저희가 그, 저희는 그 목격자 말을 토대로 했는데 지금 내일 시험이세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확인하지 못한 사실에 대해서 그쪽 측근에서 저한테 맞았다고 해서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제 연락처를 좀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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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고요.
아니요, 제가 지금 여쭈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는 그 다큐멘터리 방송, 아, 예, 제가 지금 묻는 말에 대답을 하고 있잖아요.
아니요, 지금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어떤 경로를 통해서 알게 된, 된 건지.
저는 이 증인분이 알려준 걸로 할- 했는데, 여보세요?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이시죠?
네, 그,
그 고등학교 삼 학년 여자라고 언어를 좀 한다고 지금 말빨 조지는 것 같은데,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너 알았어? 네가 언어 좀 하냐? 응?
아저씨.
어디 그냥 어른한테 제가 묻잖아요, 쳤잖아요, 그러고 있어.
네, 아저씨도 지금 사실을 확인하신 게 아니라 그쪽 측근 말만 들으신 거잖아요. 그럼 그쪽 까붙이면 저는 확인도 못한 그 사실, 어,
여보세요? 언어는 백 점 맞고 수학은 이십 점 맞는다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네요.
왜? 이십오 점 맞냐? 그래, 언어는 일 등급 맞고 수학은 육 등급 맞아서 좋겠다.
원래 그렇게 취재를 할 때 사람 빈정 건드리면서 하시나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따라해봐. 낚시 해봐. 낚시.
원래 취재를 하실 때 이렇게 사람 빈정을 건드리면서 하시냐고 제가 지금 묻고 있잖아요.
여보세요? 낙 따라해보라고. 낚시.
취재를 하시는 과정에서 어떻게 상대방한테 이렇게 불쾌감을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 언어, 언어 영역 조지지 말고 파닥, 파닥 해봐.
아니요, 그딴 식으로 말씀하시지 말고요. 제가 묻는 말에만 똑바로 대답해 주세요.
여보세요. 아, 저, 저 언어 영역 팔십이 등급이라서 일 등급한테 못 깨겠네요.
상관없고요. 그쪽 언어 영역이 어떻든 소리 영역이 어떻든 저랑 지금 상관없는 얘기고요. 저는 느닷없이, 느닷없이 드린 사실 무근의 얘기에 의해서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로고 진, 그, 예.
굉장히 불쾌한 상태인데 지금 어, 어, 그쪽에서 어떤 해명도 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쏴붙이시면 드릴 말씀이 없어요.
예.
그리고 취재를 하시는 과정에서 좀 더 공손하고 좀 더 예의 바르게 말씀을 하셔야지 그런 식으로 기분 나쁘시다고 쏴붙이시면 제가 뭐라고 대답해 드려야 돼요?
아, 예. 예. 예, 그, 로고 진수부가 N자리일 때 정수부는 몇 자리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로고 정수, 진수부가 N자리일 때 정수부는 몇 자리냐고요?
지금 제가 제게 전화하신 목적이 뭐시죠?
아, 이거 봐. 어, 이게 언어로 말빠는 잘 조지면 수학은 하나도 모르네.
안 좋겠네요. 아니요, 목적이 있지 않으시죠.
넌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임마. 수학도 좀 공부하고.
언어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거고요.
예.
지금 그걸 가지고 제가 당신한테 얘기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수학 그냥 무슨 공, 공부하라고. 그 언어 말만 잘하면 그래. 그 논술 잘한다고 대학 가나? 수학을 잘해, 수학을. 대세는 수학이란 말이야.
왜 전화하셨냐고 제가 지금 묻잖아요. 제가 그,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하셨어요?
그, 눈치가 없나? 파닥파닥 몰라?
저한테 눈치가 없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쪽에 머리가 없는 거예요?
예. 머리가 없는 건 아니고, 얘가 그 눈치가 없구만. 예? 장난 전화인 거를 눈치를 몰라.
아니요. 그쪽이 저한테 그렇게 대해서 판단을 내리시면 저랑 통화 얼마 하지도 않으셨고요. 만나지도 못했고 뭘 한다는 사람이 사람 한, 한 명만 보고서 그렇게 전체를 파악해버리는 거 너무 경솔하시네요.
한 면을 보고 전체를 파악해. 그 무슨 오류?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 어?
할 말씀 다 하셨나요?
예, 할 말씀 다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저는 말아주시죠.
예, 알겠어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말 안 하고, 그렇게 말 잘하는데, 에? 얼굴은 왜 그 모양이니?
죄송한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너, 저요?
에, 피디님이세요? 예.
저 피디는 아니고요.
F인가요?
아니요.
에이디예요?
에프디는 아, 아니고요.
예.
그 에프비아이예요, 에프비아이.
아, 아무것도 안 하시네요.
예. 제 옆에는 씨아이에이가 있어요. 예. 아, 이게 아셨어요?
뭐, 그러면 어디 채널에서 일하고 계신 건가요?
예?
공영방송이요?
공영방송은 아니고요. 낚시방송이라고요. 그 낚시 채널 육십이 번 채널 보면요. 월척 있어요. 모르세요? 그 인터넷에 파닥파닥 검색해보세요.
혹시 피디 아시는 분 있으세요?
예. 피디는 잘 모르고, 비제이는 알죠, 비제이.
아, 아니요. 디제이는 필요 없고요.
비제이 케인이라고요. 아세요?
앞으로 방송일에서 일을 하려고 많이 공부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아, 방송 쪽에 일하, 아, 그래서 그렇게 장난 좋아하는지도 계속 모르고 계속 그러셨구나. 아, 방송하는 사람이 눈치도 없어. 딱 봐도 장난 좋아하는 거, 눈...
이런 말을 하지 말라고요.
여보세요?
장난 좀 했으면 얼른 하고 말을 끊어야죠.
장난 전화 했으면 얼른 하고 말을 끊으라고?
하고 말을 끊어야죠. 내 이름 어떻게 알았어요?
당신 이름 어떻게 알았냐고? 그거는,
함부로 말 놓지 마시고요.
어, 함부로 말 놓지 마시고요. 계속 그렇게 그럼 잘 사세요. 장난 전화인데도 그렇게 그냥, 뭐야, 그, 진지하게, 예, 고상한 척. 너는 안 되겠다, 절대로. 아유. 아니, 인간이 말이야, 장난 전화하면은 장난 전화도 그냥 하고 해야지.
맞아요?
뭘, 계속 뭘 함부로 말하지 마시죠. 어디 방송사신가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파닥파닥 김낚시, 예? 답답한 여자구만.
답답한 여자냐? 네가 멍청한 거지?
이,
이 정도 얘기해서 눈치를 줬으면 장난전화로 말하고 죄송합니다라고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이나 알아?
열 시 이십이 분.
아무리 머리, 머리에 똥이 들었고 네가 할 짓이 없고 하는 게 없어도 그렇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지금 이 시간에 수험생한테 전화해서 한단 말이 뭐가 어쩌고 어째?
이한비님께서 입에 모터를 장착하셨습니다. 스피드 플러스 이십이.
시끄러워. 내 이름 어떻게 아냐고 지금 내가 묻고 있잖아.
이한비님께서 입에 모터 아이템을 득템하셨습니다.
어떻게 말을 해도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어? 어디야? 어, 어디 살아?
스피드 플러스 삼십삼.
어디 사냐고.
이한비님께서 흥분을 하셨습니다. 체력 게이지 마이너스 삼십 감소. 여보세요?
수고해.
예?
수고하라고.
응, 너도 수고해. 고, 공부 열심히 하고, 사실은 나 그, 그, 네 친구, 남자 친구인데 너 내일 시험 본다 그래서 긴장할까봐 그냥 장난 한번 쳐봤어.
근데 나, 나 어디 사는지
미안해.
내 친구 누구는데.
그거는 말 못하고, 그, 그 마지막에 내가 미안, 미안하니까, 어? 맞아, 한마디만 하고 내가 끊을게. 너 미안해갖고, 너무 미안하다. 내 너무, 너무 오래 질질 끌어갖고,
진짜 너 미안하면 그냥 끊어. 안 맞아, 좋아요.
뭐, 서- 그 선물, 선물 하나 줄게. 자, 받아. 선물이야. 여쳐먹어.